네, 이십이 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십이 번 같은 경우는 어, 해양 생태계에서 개체수 피라미드 관련 문제인데요. 이 생태계에서 어떤 원인에 의해서 한 생물 개체군의 개체수가 달라졌으며 그로 인해서 두 개체군에도 변화가 생겼다고 하네요. 음, 자, A 과정, A 과정에서 처음 개체수가 달라진 생물 개체군을 쓰라고 했는데, 일단 가와 나를 어, A 때문에 A에 의한 변화를 보게 된다면 일단 성게가 증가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성게가 증가했다고 보면 사실 생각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예요. 성게가 왜 증가했을까? 첫 번째, 해달이 감소했기 때문에 성게가 증가를 했고, 성게가 증가됐기 때문에 해초가 감소했다. 굉장히 부드럽죠? 근데 쌤, 그 해초가 많아지면은 성, 성게도 증가할 수가 있는데요? 오케이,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해초가 많아지면 성게 많아지죠? 성게 많아지면 해달도 증가해야지 지금 감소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거는 해달의 개체수가 감소했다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해달의 개체수가 어, 좀 달라졌다. 이렇게 일 번에서 볼 수 있고요. 이 번, 이 생태계에서 나 이후에 일어나는 어, 평형 회복 과정을 보게 되면 일단 성게 개체수가 많아졌으니까 해달의 개체수가 많아질 거예요. 포식자가 더 많아질 거죠. 그럼 해달의 개체수가 많아졌으니까 이제는 다시 성게 개체가, 개체수가 감소할 거예요. 성게 개체수가 감소하고, 오, 성게가 감소했으니까 이번에 해초가 증가하겠죠? 그래서 해초가 증가를 하게 되면서 생태계가 다시 평형 회복 과정을 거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